융합팡팡입니다. 융합이 팡팡, 융합교육을 잡아라. 여기는 센터명을 적는 곳이에요. 먼저 이 설명서가 있고요. 자, 여기는 오늘의 활동을 적고요. 그리고 여기는 융합카드에는 이제 내용을 적습니다. 우리 책 제목을 쓰고 그 책에 있는 내용을 발췌해서 넣습니다. 책 제목과 책 내용, 책 제목과 책 내용, 도서 연계표를 만들고 오늘 주제에 대한 내용을 여기에다가 마인드맵이라든지 그림을 그려놓은 겁니다. 책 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표지고 뒷면이고요.
와우.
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것을 활용해서 아까처럼 이렇게 직접 도서 연계표를 만들어 보는 겁니다. 오늘의 활동 주제와 내용, 그림, 책 제목과 책에 있는 내용을 정리를 해봅니다. 총 스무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
와우.
자, 이 책의 제목은 융합이 팡팡입니다.